안녕하세요. 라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스 조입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재 9월 27일 이렇게 토요일 주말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라닉스는 지금 현재 이게 3일 연속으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여기서 지금 현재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가 났고 여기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상승 시나리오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라닉스는 이런 단기적인 상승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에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그 이유는요. 이 라닉스는 자율주행의 언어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 하면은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미 라닉스 같은 경우는 통신과 보안 기술을 아우르는 이 수직통합 KC-MVP 인증 레퍼런스를 갖추겠다고 밝혔고요. 이미 국내에서 유일하게 V2X total solution을 갖춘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V2X, 이게 오늘의 핵심 키워드인데요. 이 V2X라고 하는 거는 초고속 차량 사물통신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뜻하냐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뭐가 있습니까? 이 자율주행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자율주행에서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이 A라는 차를 지금 현재 운행을 하고 있고 B라는 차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게 전기차는 혼자 달리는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 B가 가속을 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가속을 했으니까 나도 가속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갑자기 앞에 있는 이 B가 감속을 합니다. 그럼 당연히 저도 감속을 해야겠죠. 왜 앞에서 갑자기 브레이크 밟으면 저도 브레이크 밟아야죠. 가속할 겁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이 V2X 초고속 차량 사물통신, 이제 여러분들 이해가 가시죠? 네, 이렇게 서로 자동차끼리 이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해주는 이것이 바로 V2X인, 이거를 지금 현재 국내 유일의 토탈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바로 라닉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 이 정부에서 정책적으로도 고속도로 이 CITS를 지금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결국에 이 스마트 도로 인프라가 갖춰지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V통신 장비가 필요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전국에 있는 이 모든 고속도로에 필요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현재 유일하게 독점적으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라닉스는 이 정책적으로 마치 우리가 고속도로를 지으면 톨게이트를 지어야 되죠. 그럼 여기서 나오는 비용, 그리고 이제 이것을 모두 다 라닉스에서 독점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이미 중요한 거는 하이패스로 검증이 된 1등 기업이라는 것인데요. 자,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학연지연이라고 하잖아요. 왜 학연지연이겠습니까? 당연히 우리와 가까운, 익숙한, 가까운 사람들한테 뭔가 일을 맡기고 싶지 않습니까? 근데 라닉스 같은 경우는 이미 하이패스 단말기로 이미 칩 시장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거기다 국내 대기업, 현대랑 기아차, 한국자동차, 뭐 부동 1위죠. 현대와 기아차 이미 반도체를 납품하면서 기술력과 신뢰성을 입증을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라닉스 같은 경우는 결국에 이런 익숙함에서도 그렇고 이런 수주를 따내는 것에도 더 익숙하게 다른 기업들과 대비 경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실적은 아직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이제 이 선반영으로 지금 현재 기대감이 선반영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실적이 안 좋다 하더라도 이 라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도 충분히 PBR이랑 PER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실적은 성장주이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자, 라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자율주행 핵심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정부 정책적으로도 밀어주는 이 인프라 시장에서 독점적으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이미 검증되어 있는 이 기술력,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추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V2X 라닉스는 이렇게 오랫동안 하락세로 내려왔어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유상증자로 가격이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전고점을 지금 뚫어내는, 거래량을 동반해서 유상증자의 상승까지 뚫어내는 이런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결국에 여기서 라닉스는 이런 호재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이 매물대를 뚫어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지금 현재 상방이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 폭등 랠리가 지속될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이 눌림목에서 갭 하락이 나온 여기서 여러분들께 분명히 바닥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분할 매수를 권해드렸고, 그리고 저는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 게, 저는 이렇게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정보방인데요. 여기서 여러분들께 이 라닉스에 대한 대응 자료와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응 자료 속에는 세력들의 수급과 의도에 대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과 특히 남아있는 재료와 일정에 대해서 제가 다 날짜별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 대응 자료집 받아가셔가지고 PDF 파일 하나로 참고하시면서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전 여러분들께 타이밍이 왔을 때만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둘 다 얼마 원이라고 가격이랑 숫자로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라닉스 이렇게 전략적으로 대응해 보실 분, 저와 함께 목표가까지 끌고 간 다음에 익절하실 분들, 간단하게 상단에 있는 번호 010-2512-4434 여기로 딱 두 글자 라닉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라닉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모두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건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영상도 찍어드리고 이렇게 정보방 입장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이 구독 버튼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그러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이렇게 라닉 두 글자만 문자로 보여주시고 정보방 입장하셔서 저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저와 함께 전략적으로 같이 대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장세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에 단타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실제로 어떻게 이 문자가 발송되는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9월 26일 금요일 날 장 시작 9분 전인 8시 51분에 여러분들께 이런 문자가 발송이 됩니다. 장 초반 단타 종목 무료 발송, 9월 26일 금요일, 종목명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매수가 2만원 이하, 매도가 10% 이상 자율매도. 자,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이미 목요일 날에도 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을 추천드렸었는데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추천드리는 근거가 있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가를 이제 2만원 이하의 매수를 하셨으면은 이제 매도가를 여러분들의 매수가의 10% 이상으로 그냥 걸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제가 추후에 알려드리는 이 매도 타점에 맞춰가지고 대응을 하셔도 됩니다. 즉 여러분들은 이제 매수가와 그리고 매도가 둘 다 제가 실시간으로 제시를 해드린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이제 코오롱 모빌리티 영상을 계속해가지고 올려드리면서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 코오롱 모빌리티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렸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자, 코오롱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공시를 살펴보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계좌가 노출이 되었습니다. 기타 법인과 외국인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이때 하락이 나온 다음에 이때 상승이 나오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수급적인 면에서 봤을 때, 자, 9월 19일 이때 어땠습니까? 9월 19일 이때 같은 경우는, 자, 여러분들께 공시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 날에 이제 기타 법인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거를 제가 포착을 했고 여러분들께 상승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때 같은 경우도 공시 분석으로 상승 나오는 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상승이 나오는 이유는 무엇이다? 어제 외국인들이, 이 외국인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분봉으로 차트를 살펴보시면, 자, 좀 아쉽게도 2만원을 지금 현재 장시작 하자마자 뚫어버립니다. 이렇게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2만원 이하의 매수를 걸어줄 수가 있었으면 그러면은 이제 2만원 더하기 10%를 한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22,000원입니다. 이렇게 최고가에 여러분들 매도가 체결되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죠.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매번 9시 장 시작 전인 8시 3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 장 시작 전에 급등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은 이 단타로 여러분들이 욕심을 부리지 말고 당일에 꼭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리는 매도가 꼭 따라 하시면서 그날 당일에 매도를 하시면 좋겠고요. 참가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2512-4434 여기로 간단하게 딱 두 글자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무료로 매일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이 단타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지금 시장은 이런 식으로 대형주 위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테마 또한 주도 테마가 없이 무분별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테마를 보면은 어제 같은 경우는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 이전에는 로봇 쪽으로 들어왔었고요. 원전 쪽으로 들어왔었고 바이오 쪽으로 들어왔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주도 섹터가 없는 상황에서 지금 현재 대형주 위주로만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이 코스피는 신고가를 찍고 지금 현재 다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데 우리 개인들은 왜 돈을 못 버냐? 지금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월간으로 보셔도 주간으로 보셔도 그리고 일간으로 보셔도 개인들은 매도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코스피를 끌어올리는 건 외국인들과 기관 세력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형주 위주로만 움직이는 장세에서 우리 같은 개인들은 이렇게 큰 수익을 내기가 정말 어려운 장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큰 수익을 노리시기보다는 매일매일 단기 수익을 목표로 하면서 티끌 모아 태산이죠. 이렇게 작은 수익을 꾸준히 쌓아가면서 우리의 시드 머니를 불려야 결국에 나중에 주도 섹터가 등장하거나 아니면은 불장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불려놨던 시드머니를 토대로 우리가 주도 섹터와 그리고 불장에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즉 지금은 우리는 이렇게 단타를 해가지고 시드머니를 불려나가는 장세입니다. 지금 현재 한 번에 큰 수익을 벌어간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하셔가지고 매일매일 단기 수익을 목표로 하는 안정적으로 쌓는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참여하시기 위해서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2512-4434 여기로 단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문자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선별한 이런 급등 신호 단타 종목 여러분들 매일매일 문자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화면에 이렇게 화살표가 떠 있는 거 여러분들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직접 개발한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지표인데요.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이 화살표도 받아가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간단하게 이 빨간색이 바로 매수 신호고요. 이 파란색이 바로 매도 신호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빨간색의 매수에서 파란색의 매도만 하면 되는 간단한 신호 지표인데요. 지금 올릭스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화살표를 이어보면은 매우 신빙성과 그리고 적중률이 높은 신호 지표인 거 여러분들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건데요. 그런데 이게 지금 현재 뭐다? 신규 상장주를 제외한 모든 종목에 여러분들이 적용시킬 수가 있는 신호 지표입니다. 뭐 한화오션 같은 대형주에서도 정확하게 먹히고 있고요. 그러면서 뭐 ABL 바이오나 네이처셀 같은 이런 변동성이 큰 바이오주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축소도 해보고 확대도 해보고 여기도 상한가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라고 나왔었고, 그리고 뭐 네이처셀 같은 종목 보셔도 자, 변동성이 정말 컸는데 이렇게 바닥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라고 신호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바닥에서 한 번 더 재진입하라고 이렇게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트레이더스조가 직접 개발한 이 매수와 매도 신호 받아가실 분들 간단하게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 010-2512-4434로 신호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이 화살표 이거에 대한 수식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 이 설정 가이드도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이 수식과 설정 가이드 받아가셔가지고 설정하신 다음에 여러분들도 이 매수 신호와 그리고 매도 신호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